조 바이든 대통령은 전례 없는 이스라엘 지원을 천명하고 가자지구 병원 폭발 참사로 요르단 방문은 취소돼 확전 방지에선 제동이 걸렸습니다. 미 국세청은 내년에 13개 주에서 무료 세금 보고를 직접 접수받는 방안을 시범 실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의 고금리 여파로 주택 모기지가 23년 만에 처음으로 8%를 돌파했고 10년 국채 수익률은 5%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교사노조는 학생들의 homework에서 AI 인공지능 무단 복제를 차단하기 위한 방안을 강구하고 나섰습니다. 공화당의 짐 조던 하원 법사위원장이 새 하원의장 선출을 위한 2차 투표에서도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이스라엘을 전격 방문한 자리에서 테러에 대한 정의가 실현되도록 전례 없는 이스라엘 지원에 나설 것임을 천명하고 팔레스타인에 대해서도 인도적 지원을 발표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수백 명이 사망한 가자지구 병원의 대폭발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무장 세력들의 소행으로 지목하고 정의의 심판을 강조했으나 이 사태 여파로 요르단 방문이 취소돼 확전 방지 노력에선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의 보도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하마스와 전쟁 중인 이스라엘을 직접 방문해 전례 없는 미국의 지원을 천명하고 연대를 부각시켰으나 가자지구 병원의 폭발 참사로 요르단 방문이 취소돼 확전 방지에서는 제동이 걸렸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스라엘에서 행한 연설에서 미국의 메시지는 간단하다며 이스라엘은 결코 홀로가 아니며 미국은 영원히 이스라엘 편에 서서 정의가 실현될 때까지 전례 없는 지원에 나설 것이라고 천명했습니다.
You're not alone. You are not alone. As long as the United States stands, and we will stand forever, we'll not let you ever be alone. We will not stand by and do nothing again. Not today, not tomorrow, not ever.
바이든 대통령은 전례 없는 이스라엘 지원 패키지가 어느 정도 규모인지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으나 백악관은 1,000억 달러 예산을 연방의회에 요청해 이스라엘과 우크라이나 지원, 국경안보 강화 등에 쓰게 될 것으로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와 함께 테러 분자들에게 납치돼 인질로 잡혀있는 사람들을 모두 구해내는 일에 최우선을 둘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이에 앞서 바이든 대통령은 이스라엘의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와 만나고 전신 내각과 회동한 자리에서 가자지구의 병원에서 대폭발이 일어나 수백 명이 사망한 사태에 이스라엘이 아니라 다른 쪽 무장 세력의 책임이라는 펜타곤 데이터를 갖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이스라엘은 가자지구 병원에서 대폭발 사고가 발생해 팔레스타인 측 발표로 471명이나 사망한 참사는 이스라엘의 폭격이 아니라 팔레스타인 무장 세력의 로켓포 오발이나 불발탄 때문이라는 증거를 갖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과 이스라엘은 강경파 무장 세력인 하마스가 팔레스타인 주민들을 대표하는 것은 아니라고 규정하고 분리 대응에 나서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전례 없는 이스라엘 지원 패키지 제공과 동시에 팔레스타인에게도 1억 달러의 인도적 지원을 보낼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스라엘도 가자 지구에 인도적 지원 물자가 들어갈 수 있도록 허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이스라엘은 가자 지구에 대한 전방위 군사작전을 단행하더라도 장기적인 시가전 등으로 대규모 인명피해를 낼 우려가 있는 데다가 레바논 헤즈볼라, 나아가 이란까지 개입해 확전될 명분을 줄 수 있는 가자 점령작전은 전개하지 않기로 합의한 것으로 시사하고 있습니다. 다만 바이든 대통령은 가자지구 병원 참사 직후 요르단이 아랍 정상회담을 취소하는 바람에 이스라엘만 방문하고 귀국길에 올라 요르단 국왕, 이집트 대통령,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수반과 아랍 정상회담을 갖고 확전 방지를 수괴하려 했던 정상외교에는 제동이 걸렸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IRS 국세청은 내년에 13개 주에서 무료 세금 보고를 직접 접수받는 방안을 시범 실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캘리포니아와 뉴욕 등 4개 주와 주별 소득세가 없는 플로리다와 텍사스 등 13개 주부터 내년에 시범 실시한 후에 2025년에 미 전역에서 시행할 예정입니다. 안혜렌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행기관이 아닌 IRS 국세청이 직접 온라인으로 접수받는 무료 세금 보고 프로그램이 내년에 13개 주에서 시범 실시된 후에 2025년부터 전면 가동하게 됩니다. IRS 국세청은 무료 세금 보고 직접 접수 프로그램을 내년에 시범 실시할 13개 주를 발표했습니다. 13개 주에는 캘리포니아와 뉴욕, 애리조나, 매사추세츠가 포함됐습니다. 이와 함께 주별 소득세가 없는 등 단순한 세금 제도로 계산하기 쉬운 플로리다, 텍사스, 네바다, 테네시, 서부 워싱턴주 등이 추가됐습니다. 이에 따라 13개 주 거주민들은 내년 세금 보고 시즌에 IRS 웹사이트인 irs.gov에서 대행기관을 거치지 않고 직접 세금 보고를 온라인으로 접수할 수 있게 됩니다. 복잡한 세법으로 버지니아와 메릴랜드 등은 내년에 시범 실시 지역에는 포함되지 않아 2025년부터 전면 가동 시에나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 대행기관을 통해 무료 세금 보고를 할 수 있는 소득 상한선은 연 조정소득 AGI로 7만 3천 달러이기 때문에 IRS 직접 세금 보고에서도 같은 소득 기준이 적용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새로운 IRS의 무료 세금 보고 직접 제출 프로그램은 IRS가 지정한 대행기관을 통하는 게 아니라 IRS 웹사이트에서 e-filing하는 방안이지만 현재의 다른 방법들에 추가되는 것이고 하나로 통합되는 것은 아니라고 IRS는 밝혔습니다. 즉 IRS의 무료 세금 보고 직접 접수 프로그램이 가동되더라도 현재의 대행기관들을 통한 세금 보고도 계속됩니다. 또한 다소 복잡한 경우 공인회계사 등 전문가들에게 의뢰해 세금 보고를 계속하면 됩니다. 그러나 IRS의 무료 세금 보고 직접 접수 프로그램이 가동되면 유자격자들이 대행기관들 대신에 대거 몰릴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국세청과 사전 협약으로 세금 보고를 대행하고 있는 무료 세금 보고의 경우 미국 납세자들의 70%나 연 조정소득이 7만 3천 달러 이하로 이용 자격이 있으나 실제 이용률은 4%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만큼 대행기관들을 통한 무료 세금 보고가 회사마다 가능한 연방과 주정부 세금 보고 범주가 다르고 커버 내용도 다르며 너무 복잡하게 되어 있어 이용률이 극히 저조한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미국의 5% 고금리 여파로 연쇄적인 이자율 급등이 속출해 주택 모기지 30년 고정이 23년 만에 처음으로 8%를 돌파했고 10년 국채 수익률은 5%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고금리의 고공행진으로 주택시장이 얼어붙고 미국민 소비도 냉각되는 등 각종 경제 부작용을 초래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의 연속 기준금리 인상 여파가 각종 이자율의 급등으로 일파만파 퍼지고 있습니다. 주택 모기지 30년 고정의 이자율이 18일 끝내 2000년 이래 23년 만에 처음으로 8%를 돌파했다고 CNBC가 보도했습니다. 평균 30년 고정의 이자율은 7.7%지만 0.7%포인트를 더하면 대부분 8%를 넘어서게 된다고 이 방송은 전했습니다. 주택 모기지 이자율과 연동돼 있는 미 재무부 국채 10년물의 수익률은 18일 현재 4.88%로 올라가 2007년 이래 처음으로 5%에 육박했습니다. 주택 모기지 30년 고정의 8% 이자율은 1년 전에 7%에서 1% 더 오른 것입니다. 특히 2년 전에는 3%대 이자율이었기 때문에 2배 급등을 넘어 3배 폭등을 향해 내달리고 있습니다. 주택 모기지 이자율의 급등은 즉각 미국의 주택시장을 더 얼어붙게 하고 있습니다. 모기지 신청 건수는 지난주에 이미 전주보다 6.9% 급락했는데 계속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새집 구입을 위한 모기지 신청은 전주보다 6% 감소했고 1년 전보다는 21%나 급감했습니다. 재융자를 위한 모기지 신청은 전주보다 10% 급락했고 1년 전보다는 12% 줄어들었습니다.
미국의 주택시장에서는 사려는 사람들에 비해 팔려고 나온 집이 부족해 집값이 오르고 있으나 전체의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는 all cash 구입이 아니고 모기지를 얻어야 하는 일반인들에게는 내 집 마련은 물론 이사하기조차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주택시장뿐만 아니라 사무실 건물과 쇼핑몰 등 상업용 부동산은 아예 붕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상업용 건물들의 빈 곳이 늘어나면서 가치가 폭락하고 있는데 융자 시한이 도래해도 가치 하락과 이자율 급등으로 재융자를 받을 수 없어져 포기하는 사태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상업용 부동산에 융자해준 금융기관들은 주로 중소지역은행들이어서 지역은행 줄도산으로 이어지지는 않을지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챗GPT를 비롯한 AI를 지나치게 활용해 무차별 복제하려는 행위를 교사들이 차단하려고 나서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교사 노조는 GTP 제로라는 회사와 협약을 맺고 인공지능으로 무단 복제되는 내용을 포착해내는 프로그램을 집단 사용키로 했습니다. 안혜렌 기자가 보도합니다.
챗 GPT를 이용한 AI 인공지능은 더 이상 피할 수 없고 잘 활용해야 하는 신기술, 혁신이지만 부작용을 막아야 하는 과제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부작용 중에 하나로 학생들이 챗 GPT를 이용한 AI에 지나치게 의존해 homework나 연구보고서를 무단 복제해 제출하는 사태가 속출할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교사들은 학생들의 AI 오용을 막는 방안을 강구하고 나섰습니다. 미국서 두 번째로 큰 교사 노조인 전미교사연맹은 GPT-제로라는 회사와 협약을 맺고 AI로 무단 복제되는 컨텐츠를 포착해내는 프로그램을 집단 구매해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GPT-제로 회사가 만든 프로그램은 학생들이 homework를 하면서 인공지능이 추출해낸 내용을 그대로 복제하면 이를 포착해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사 노조는 AI 인공지능은 학생들을 포함해 모두가 수용하고 활용해야 할 신기술과 혁신기술로 개발하고 사용하기를 촉진해야 할 것이지만 부작용을 막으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AI 인공지능에 너무 의존하면 컴퓨터에서 추출해내는 내용들을 그대로 복제하게 돼 창의성이 사라지고 실력을 판별할 수 없어지는 등 개인 프라이버시나 저작권이 심각하게 침해당하는 부작용을 빚게 됩니다. 전미교사연맹은 GPT-제로 프로그램을 가동하면 교사들뿐 아니라 학생들에게도 이익이 될 것으로 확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학생들의 학습 능력을 키우고 실력을 판별해야 하는 교사들이 가장 먼저 지나친 인공지능 의존과 무단 복제를 막으려고 시도하고 나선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프린스턴 대학 졸업생들이 창업해 10여 명이 일하는 신생사인 GPT-제로사는 무료 버전으로 일반에 공급해 인공지능 무단 복제를 판별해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전미교사연맹이 구입하는 유료 버전은 보다 정밀하게 인공지능이 추출해낸 내용을 무단 복제한 것인지를 포착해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교사들과 학생들이 교실 수업 중에는 인공지능에서 추출하는 내용을 놓고 수업하고 토론하는데 인공지능을 적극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전미교사연맹은 강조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렌입니다.
새 하원의장 선출을 위한 2차 투표에서도 공화당의 짐 조던 하원 법사위원장이 또 실패했습니다. 조던 반대파 공화당 하원 의원들은 전날 20명에서 2차에선 22명으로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보도에 한면태 기자입니다.
연방 하원을 장악하고 있는 공화당이 내홍으로 하원의장 선출에 연달아 실패하고 있어 하원 마비를 좀처럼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화당의 하원의장 후보로 지명된 짐 조던 하원 법사위원장은 18일 2차 투표에서도 또 실패했습니다. 새 하원의장 선출을 위한 2차 투표에서 공화당의 짐 조던 후보는 199표에 그쳤고 민주당의 하킴 제프리스 후보는 212표를 유지해 아무도 과반인 217표에 도달하지 못해 하원의장으로 선출되지 못했습니다.
The Honorable Jim Jordan of the state of Ohio has received 199. No person having received a majority of the whole number of votes cast by surname, a speaker has not been elected.
2차 투표에서 짐 조던 하원 법사위원장은 반대표를 4~5표로 줄여야 함에도 1차 때 20표보다 2표가 늘어난 22표를 기록했습니다. 공화당 하원의원 22명은 전날에 이어 중도 사퇴한 스티브 스캘리스 하원 대표의 7표, 불명예 퇴진한 케빈 매카시 전 하원의장의 5표를 던졌고 심지어 8년 전에 사임했던 존 베이너 전 하원의장에게도 한 표를 던졌습니다. 이로써 짐 조던 하원 법사위원장이 반대파 동료 의원들을 설득해 하원의장에 오를 가능성은 갈수록 낮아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연방 하원은 올 1월과 마찬가지로 217표를 얻어 새 하원의장이 선출될 때까지 휴회와 호명투표를 계속할지 아니면 임시 하원의장을 공식 선출하고 예산안 등 기본 업무를 진행하는 권한까지 부여할지 선택해야 합니다. 짐 조던 하원의장 선출이 연속 실패하면서 임시 하원의장으로 지명돼 새 하원의장 선출 업무만을 맡고 있는 패트릭 맥헨리 현 임시의장을 정식으로 임시 하원의장으로 선출하자는 방안이 초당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전임자에 의한 지명이 아니라 공화민주양당 하원의원들이 투표로 선출하는 임시 하원의장은 기본적인 하원 의사 일정을 진행할 수 있는 권한까지 부여받게 됩니다. 그럴 경우 동료 의원들에 의해 선출된다면 패트릭 맥헨리 임시하원의장이 11월 17일 만료되는 임시예산안을 재연장하든지 정식 연간 예산을 마련하든지 급한 불을 끌 수 있게 됩니다. 공화당 중도파 하원의원들이 임시 하원의장 선출안을 제시했고 민주당에서는 하킴 제프리스 하원 대표가 수용 가능성을 열어놓는 등 초당적인 지지가 늘어나고 있다고 미 언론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연방 하원은 이스라엘 지원 패키지를 담은 예산을 시급하게 마련하고 연방정부 셧다운을 피하기 위해서는 연방 예산안도 미리 협상해야 하는 등 긴급 사안들을 처리하기 위해 하원의장 공석 사태를 어떤 방식으로든지 조기에 해소해야 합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